작업실입니다. 안녕. 예, 고마워. 화질 왜 안 좋지? 화질이 왜 안 좋은지 나도 모르겠다. 그냥 감기 안 걸렸어. 노래 잘 듣고 있어. 이벤트 발표? 이벤트 발표가 뭐야? 이벤트 발표가 뭐지? 프라임보이가? 뭔데? 사인씨 준다 그랬다고. 오케이, 하지 뭐. 오케이, 알겠어. 하면 되지. 어, 방금 알았는데 뭐 어려운 거 아니잖아. 앨범 두 곡 갖다 앨범을 내기에는 무리가 있지. 어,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. 다른 앨범을 내야겠지. 프리미엄 뮤직 그룹 디엠, 나 그거 아이디가 없어. 음.
나 내일, 내일 그 홍대 슬로우라는 데서 라이브를 합니다. 아, 근데 미성년자는 입장이 안 되고 아쉽지만, 아, 내일 밤 한 열두 시? 열두 시 될 것 같은데. 그래서 심심하면 놀러오고. 아마 당분간, 음, 아무튼. 그러니까 미성년자 되는 거를 빨리 해야지. 빨리 되게끔 할게. 열두 시에 도착하냐고? 아, 아니, 더 일찍 갈 것 같아. 음, 오픈, 오픈할 때, 오픈할 때쯤. 대신, 대신 곡은 빨리빨리 좋은 음악들로 많이 낼게. 그래서 이번 달에도, 이번 달에 원래 아무것도 안 낼라 했는데, 이번 달에도 또 나올 거야. 노숙하지 마. <laughs> 날, 날 겁나 추워, 지금. 오 년 기다리면 나 서른하나다. 그러니까 벌써 이월, 이월 달. <clears throat> 음. 대화형은 모르겠는데. 음, 대화형은 모르겠다. 칠, 칠순잔치. 음, 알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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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예, 예. 음. 그래서 이피까지 빨리 내야겠어. 야, 그렇단다. 와라, 와라.
Switch lane get that money. <laughs> 아니야. 그렇게 빨리 늙지는 않아. 항상 영하게 있을 거고. 오케이. 이십육 트랙. 그거 봐서. 아무튼 올해는 이제 브이아르 시작으로 해서 끊임없이 나올 거야. 많이 낼 거예요, 되게. 되게 많이 낼 거고. 음흠. 애플 뮤직? 애플 뮤직은 아마 시간 조금 있어야 풀릴걸요? 잘 모르겠어요. 나오긴, 나오긴 할 거야, 아이튠즈 그런데. 음, 나오긴 할 거고. 레슨은 뭐 애들이 하고 싶어야지, 근데. 그냥 어쨌든, 아, 진짜. 그, 그래서 빨리 좋은 곡들을 많이 내려고. 예. 아, 스타일링? 스타일링은, 아, 그, 대원, 최대원이라는 동생이 있는데, 아, 그 뭐냐, 되게 어려요. 올해 열아홉 살짜리고, 되게 옷, 옷이나 뭔가 되게 그런 쪽으로 많이 시야가 터 있는 친구라서 몇 번 같이 더 할 것 같아요. 레슨생, 레슨생 못, 못하는 애들이니까 받는 거지. 네, 열아홉 살. 천재야. 목에 두른 거 목도리. 아, 목에 두른 거 그거 콜드월이라고 브랜드인데 털옷에 가까운 몇 살? 모르겠어. 그냥 과거는 과거로 두자.
어, 용준이다. 그러니까 나 취미가 없어. 인생 빡세지. 왜, 왜 저래? 현자 타임 왔네. 인생이란. 그러니까 나 그거를 뭔가 애들한테 뭐 이상한 과거 사진 털려, 털, 털었나 봐. <laughs> 보내가지고, 씨. 차마 그거를 사람들한테 풀 줄 몰랐지. 인생 별게 없고 별게 없죠. 사랑은 어떻게 하나요? 한 몇 번 대. 예.
뭐함?
음, 인스타 라이브. 힙스터.
원준이 형이랑 술 먹고 왔는데, 아, 기빨려가지고, 씨발, 도망쳤어.
<laughs> 시뻘게.
배가 왜?
어?
배그?
가자고?
피곤해, 오늘?
아니, 아니, 전혀.
방송해?
응. 오 분만 더 있다 하자. 예. 누구냐면은, 지씨웨이브의 혜성이.
아, 나 찍고 있어?
어.
안녕하세요.
<laughs>
성환이 형 전화 안 받던데.
뭘, 뭘 하는지 몰라. 야, 이상한 짤 그런 거 다 내다 버리고 그런 거 좀 하지 마요. 그래, 다. 아니야, 그냥 모르겠다. 뭘 오 분만 한다는 얘기야.
오 분만. 아, 오, 아, 오 분 하고. 어, 오 분만 할 건데. 해탈했지. 이제 아무 뭐가 와도 이제 그냥 그러려니. 아, 날 찾는 사람들이 많구만. 전화가 계속 옵니다. <laughs> 그 안경은 뭐냐면은 그 인형탈, 내가 인형탈 알바 하던, 하던 때가 있었어. 근데 어, 막 내가 야- 남자애들이랑 여자애들 차이점을 알게 됐는데요. 여자애들은 막 그 곰인형 탈 쓰고 이러고 있으면은 와 곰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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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런 느낌인데 남자애들은 와 곰이다 약간 이런 이런 느낌이라서 존나 힘들었어요 그거 할 때. 예, 그거 알바 알바할 때 옛날에 별의별 알바 다 했어. 남자애들은 주먹이 먼저 나간다고. 그 존나 힘들어요 진짜. 예, 무튼 <laughs> 무튼 난 갑니다. 바이.